예, 안녕하세요. 부세알람입니다. 예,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예, 우리 이제 고분양가 아파트 청약 경쟁률하고 무순위 청약 접수 건수, 예, 이게 정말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인지, 예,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제가 이 내용을 다루고자 한 이유는 미계약분도 상당히 많고, 그리고 고분양가 이런 아파트에 대해서는 오히려 돈은 좀 현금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이 더 많은 고민을 하거든요. 이거 넣을까, 넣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그래서 정말 간절히 원해서 이게 꼭 당첨되고 싶어서 이렇게 넣는 분들이신지 한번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제가 의문을 좀 가졌고요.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들어가기에 앞서서 예, 군중심리라는 걸 한번 좀 알아보겠습니다. 이거는 예, 우리 그 사전에 나온 얘기고요. 많은 사람이 모였을 때 예, 자제력을 잃고, 예, 자제력을 잃고 쉽사리 흥분하거나 다른 사람의 언동, 뭐 행동이나 말에 따라 움직이는 일시적인 특수한 심리 상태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군, 군중심리라는 거는 이제 프랑스에서 좀 유래가 됐는데, 일단 타당성을 고민하지 않고, 어떻게 여기서 보면은 이제 고분양가 이거 얘기가 될 수 있겠죠. 다수의 행동을 따르는 군중심리는 거품 경제의 원인이다. 이런 내용도 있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의 구매 대열에 동참하는 밴드웨건 효과는 전형적인 군중심리의 사례다. 예, 밴드웨건 효과는 제가 잠깐 언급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경제학적으로 또 이제 밴드웨건 효과는 나에게 꼭 필요한 건지, 이건 그 네이버 지식백과에 나와 있는 얘기입니다. 왜 구입하려는지 등의 합리적 이유를 따지기보다는 다른 사람도 하니까 나도 한다. 그런 심리가 작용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구매 대열에 이제 동참한다는 얘기고요. 홈, 홈쇼핑, 뭐 매진 임박, 주문 촉, 폭주, 뭐 이런 내용 또한 고가임에도 날개 돋친 듯이 팔릴 수 있는 거는 이런 심리 상태를 적용한 결과로 볼 수 있다 하는 내용입니다. 밴드웨건 효과는 한번 찾아보시면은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많은 내용들이 나옵니다. 요거는 뭐냐면 옛날에 그 유세할 때 그 서커스 그 광대를 이제 데리고 그 서커스 그 차에다가 태우고 이렇게 이동을 했거든요. 이제 그런데 그거를 이제 사람들이 막 따라다닌 거죠. 예, 구경하러. 근데 그 여-, 주위에서 보기에는 어, 뭔가 인기가 있나 보다. 뭐 <laughs> 이제 그렇게 느끼는 거죠. 이제 그런 효과를 이용하는 건데, 제가 이게 뭐 비유가 적정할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제가 볼 때는 언론에서 여러 가지 뭐 기사 내용이나 뭐 현금 부자들부터 해서 뭐 이제 여러 가지 그 시세 차익이 많다, 뭐 로또 부장이다, 뭐 이런 내용들이 어떻게 보면 언론에서 지금 밴드웨건 효과의 광대 역할을 하고 있지 않은가, 이제 한번 그렇게도 한번 개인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왜 상상이나 이런 건 좀 자유죠. 예, 이제 그런 내용으로 좀 받아주시고요.
자, 먼저 그 형, 청량리역 한양수자인 내용을 볼게요. 제가 지난 시간에도 이걸 뭐 다뤄드렸죠. 사백여 가구가 미분양됐다고. 예, 일단 그런 내용의 지금 기사고요. 이제 간단하게 개요를 보면은 원래 모집 가구는 천백이십 가구인데 일반 분양은 예, 천사십육 가구입니다. 그리고 접수 건수는 그 사천팔백오십칠 건이었고 평균 경쟁은 사 점 육사 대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미계약이 사백여 가구 나왔어요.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이 이유 중에 하나가 부적격, 뭐 당첨자가 많았다. 여기 보면 부적격이 많다고 그랬죠. 저는 이게 이제 뒤에 나옵니다. 좀 납득이 안 가는 내용이라는 거. 그리고 대출 규제 때문에 못했다. 이것도 현실하고 좀 안 맞는 얘기라는 거죠. 그 이유는 뒤에 나오니까요. 그리고 여기서 또 대대적으로 광고를 해줬죠. 무순위 청약 만 사천 명이 했, 했고 이게 평균 경쟁률이 한 사십 대 일이거든요. 요거를 정당 계약하기 전에 또 이렇게 기사를 때려줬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계약한 분들이 많이 나오지 않았다는 거죠. 이렇게 많이 좀 접수를 했는, 했음에도 불구하고 당첨이 됐는데 계약을 안 했거나 아니면은 말 그대로 다 부적격자가 많아서 계약이 안 됐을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얘기하듯이, 어, 대출 규제 때문에 결국은 포기했다, 뭐 이렇게 되는데 그 내용은 제가 뒤에서 다뤄보고요. 한양수자인 일구이는 무순위 청약 아직 그 계약은, 아, 계약 전입니다. 요거는 과연 얼마나 지금 할지, 그리고 이런 제가 말하는 밴드웨건 효과가, 언론의 밴드웨건 효과가 얼마나 영향을 발휘할지 한번 봐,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최종 미분양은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은 제가, 어, 여기 사백여 가구 미계약이 됐다는 내용으로 좀 다뤄드렸고요. 그리고 이것도 같은 내용으로 좀 다뤄드렸던 거예요. 그 효성, 그 홍제역 해링턴 같은 경우도 여기는 무순위 청약까지 했는데 실제 백여 가구가 일단 미분양 된 거예요. 그 내용을 간단히 보면은 원래 모집 가구는 사백십구 가구였는데 일반 분양은 이백육십삼 가구였습니다. 그리고 접수 건수는 이천구백삼십 건 중에 평균 경쟁률은 십일 대 일입니다. 이거 작지 않죠. 그런데 결론적으로 여기서 미계약이 백칠십사 가구가 나온 것, 나왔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분들은 다 뭘까요? <laughs> 예, 일단 뭐 정상적으로 당첨된 분도 있고 예비 당첨자도 있었을 텐데 거의 다 포기를 하셨다는 거죠. 접수를 안 하고. 그리고 여기서도 뭐 부적격이나 일단 대출 규제 이런 내용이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보면은 무순위 같은 경우는 오천팔백여 명이 접수를 했어요. 그리고 평균 경쟁률이 삼십삼 점 오 대 일이었는데 결론적으로는 예, 칠십사 가구만 일단 계약을 했다는 겁니다. 요렇게 받으신 분이 뭐 일단 뭐 간절히 원해서 됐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모르죠. 어떤 이런 지금 군중심리나 이제 이런 거에 의해서 요렇게 많다고 하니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받았을 수도 있고, 예, 그 내용은 제가 이게 맞다 틀리다는 말씀드리기는 어렵겠지만은 어쨌든 그런 내용으로도 볼 수 있다. 일단 그 얘기고요. 아, 여기가 실제 계약은 예, 사십칠 가구, 아, 칠십사 가구가 됐고 최종 미분양은 백여 가구가 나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작년에 제가 그 리더스원 이제 관련 내용도 이거 한번 다뤄드렸어요. 여기도 팔십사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고분양 거였죠. 이때 언론 기사 제가 말씀드렸죠. 시세 대비해서 육억에서 팔억 저렴하다. 그것도 이제 호가 기준으로, 호가 기준으로 이렇게 얘기를 대대적으로 홍보를 해주고 있고요. 그럴 때 제가 이제 요 부분을 그때 말씀드렸죠. 그냥 한 번 정도, 한두 번 거래된 거, 갑자기 오억이 오른 금액, 예, 요거 기준으로 해서 지금 이렇게 분양받으면은 이렇게 시세 차익이 난다. 그리고 또 호가는 더 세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했었죠. 그런데 결국은 여기도 좀 미분양이 나왔고요. 한 이십육 가구 정도가 나왔는데, 여기선 좀 특이한 점은, 자, 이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보시면은 이만 삼천여 명이 몰랐, 몰렸다는 겁니다. 솔직히 저는 이거는 좀, 어, 납득이 안 가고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에요. 이런 고분양가 관련해서. 그거는 뒤에서 제가 그 이유를 말씀을 드릴 거니까. 그리고 나서 아마 여기서 뭐 다 계약 완료를 했을 거라고 보고요. 예, 경쟁률도 팔백구십사 대 일인데 이분들의 입장에서는 만약에 당첨됐, 이렇게 연락이 오면은 로또를 맞은 기분이겠죠. 어찌됐든 이게 분양가가 높고 낮고를 떠나서 네, 충분히 그런 개연성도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제 몇 가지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자, 부동산 자금 조달 계획입니다. 이게 상당히 그 특히 현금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이게 이거 솔직히 상당히 부담되는 내용이거든요. 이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당첨 후에 계약을 안 하게 되면은 당첨자로 일단 관리가 되죠. 그리고 청약통장까지 날아갑니다. 또한 재당첨 제한도 걸리게 되고요. 오 년 이내 당첨자 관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일반인들이, 저도 뭐 제가 뭐 상담도 가끔 드리기도 하지만 일반인들은 되게 민감하거든요. 이거는 되게 민감한 내용입니다. 당첨 후 계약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그리고 그 사전에 충분히 조건 검토를 한다는 거죠. 일단 요거는 이대로 일단 넘어가고요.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은 유독 고분양가 아파트에서 <laughs> 예, 부적격 당첨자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저는 전혀 납득이 안 가요. 결론적으로 보면은 부적격 당첨자는 이거 뭐 당첨 후 계약을 안 하더라도 부적격 처리가 되면 그냥 청약통장은 유효합니다. 그리고 일 년 정도 이제 버티면 되기 때문에 예, 이 정도는 좀 감수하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나오는 얘기가 당첨 후 대출 규제 때문에 포기를 한 분이 많았다. 이런 게 다 이유죠, 지금. 그런데 당첨 후 대출 규제 때문에 포기를 하게 되면요, 일단 당첨자로 또 관리가 되고요. 포기하더라도 청약통장도 똑같습니다. 날라가죠. 재당첨 제한 걸리죠. 오 년 이내 또 당첨자 관리되죠. 청약을 좀 이제 아, 그 계속 하실 분들은 이런 내용들을 다 이제 확인하고 이러거든요. 그래서 대출이 본인이 어렵겠다, 설령 구억 초과 구억 이하라도 그렇게 판단이 되면은 쉽게 접근하지 못하는 내용이거든요. 근데 유독 고분양가에서는 이거가 너무 쉽게 쉽게 접근이 된다는 좀 느낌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하나하나씩 좀 살펴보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무순위 청약 관련된 내용을 다룰 건데요. 일단 무순위 청약 같은 경우는 신청 후에도 솔직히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입니다. 그러니까 아무 이거는 불이익이 없기 때문에 예, 어떻게든 뭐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이 하나가 어떻게 보면 전형적으로 군중심리를 이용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먼저 부동산 자금 조달 계획 관련된 내용을 먼저 한번 볼 거예요. 근데 여기서도 보면 이만 삼천여 명이 몰렸다고 했죠. 앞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편한 세상, 뭐 광진 그랜드파크, 여기도 지금 미분양이 많이 나왔습니다. 여기서도 근데 여기서 좀 주목할 부분은 내용들이 보면은 청, 어, 젊은 분들 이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이십, 삼십 대가 많았다는 겁니다. 근데 이것도 좀 현실적으로 맞지 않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제가 실제 상담들 이런 거 하다 보면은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거 뭐냐면은 다 분양가가 구억 원이 넘어 중도금 대출도 되지 않는 단지들이 젊은 층들이 몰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예, 그 부모님과 함께 이십 대가 이제 방문한다는 거는 결국 뭐 증여 부분도 좀 감안할 수 있겠는데, 이게 저는 제가 볼 때는 이거 현실성이 너무 떨어지는 얘기예요. 현실하고. 그 이유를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아, 그리고 여기서 또 이제 그 정부를 또 비판하고 있죠. 그리고 현금 그 부자에게 투자할 기회를 몰아주고 있다고. 근데 이게 현실적하고 얼마나 좀 안 맞는 얘기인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부동산 자금 조달 계획입니다. 이 내용 관련해서는 제가 다시 이 내용을 이제 다룰 거예요. 현금 부자님들이 뭐 줍줍 하느냐.
자, 주소를 잘못 찾았다. 제가 이제 그 이유를 세금하고 관련된 얘기를 지금 같이 해줄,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근데 이제 먼저 여기서 이 내용을 먼저 간단하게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부동산 일단 자금 조달 계획이 좀 무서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 이 부분이. 그리고 왜 그러냐. 제가 이제 그 작년에 이제 제가 유튜브 이런 이제 방송하기 전에 이제 그 분양 청약 이런 걸 다루면서 개포 디에이치자이 할 때 그 현금 실제 있는 분들이 많이 고민하신 부분들이 뭐냐면요, 뭐냐면은 중도금 대출도 안 되기 때문에 자금 조달 계획 하는 부분이었어요. 일단 돈은 있으세요. 돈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제가 뭐 제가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일부 분들이 이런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뭐냐면 기존에 자금 조달 계획서를 이제 제출을 해야 되는데 그 자금 출처에 대해서 실제로 뭐 세금을 안 나고 이렇게 벌어들인 돈도 있, 있, 있다는 거죠. 실제로. 그런데 그런 내용까지 다 밝혀지게 돼서 오히려 다 나중에 세금 안 낸 부분까지 다 추징을 당하는 거 아닌지, 예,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걱정들이 많으셨거든요. 왜냐면은 이 자금 조달 계획이라는 게 실제 어떻게 보면 또 이거에 대해서 그, 그 출처를 또 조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고민들이 많으셨고요. 실제 이제 현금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또 계속 연쇄 반응을 좀 우려하는 분들이 많았다는 거죠. 실제 돈이 있더라도 이런 자금 조달 계획 관련해서 걱정들을 많이 하신 거죠. 그래서 아, 차라리 이렇게 하느니 차라리 안 하는 게 낫다, 이렇게 지금 포기하신 분도 계시고요. 이건 지금 실제 상황이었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 젊은 층들이 지금 유독 또 많다는 건데, 예비당첨자 부분도 예비당첨자. 근데 이것도 저는 전혀 현실적하고 맞지 않는다는 얘기죠. 주소를 잘못 찾았다는 거고, 왜냐면은 자, 특히 여기 고가라고 그랬죠? 구억 초과. 이건 중도금 대출 안 되죠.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더 조심하게 됩니다. 특히 현금 많으신 분들은 세금 부분에 대해서는 더 빠삭하십니다. 세금 부분에 대해서는 더 빠삭하시고, 그리고 최대한 안 내시려고, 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절세죠. 그거를 절세하려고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에 자녀한테 이제 이런 식으로 뭐 해준다고 볼게요. 근데 젊은 부부들이 있지 않습니까? 젊은 부부들이 만약에 구억 초과다. 만약에, 만약에 이분들도 다 자금 조달 계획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그 자금 그 조달에 대해서 정말 명확히 소명이 안 되면은 증여세를 두드려 맞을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법적으로 그렇게 소명이 안 될 때는 그냥 매기게 돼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구억 초과다 이러면은 만약에 중도금 대출이 이게 안 되잖아요. 이제 그럴 경우에 적어도 뭐 오억 정도는 소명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부모님이 한다고 해도 한번 여기서 볼게요. 만약에 오억을 했다고 증여를 했다고 칠게요. 그러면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거의 일억 가까이, 뭐 누진공제 하더라도 구천만 원 가까이 증여세를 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정상적으로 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그 고분양가에다가 이 증여세 이런 것까지 과연 부담을 하면서 그럴 분들은 많지 않다기보다는 저는 거의 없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이런 부분들도 그때 당시에 그러니까 디에이치자이개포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신혼부부 특공이 구억 초과분부터 안 나오게 됐거든요. 왜냐면은 금수저 자녀들한테 혜택이 있는 거 아니냐. 그런데 이때 제가 여러분을 또 이렇게 강남에 계신 분들 좀 이렇게 좀 상담도 할 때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요. 이 세금을 증여세 부분을 제일 많이 걱정하셨어요. 얘가 요건 요거는 어떻게 좀 소명이 되는데 다른 부분은 어떻게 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 이런 것들을 걱정하시는 분들이거든요. 혹시나 증여세가 부과될지 않을까. 그런데 이런 고분양가 아파트, 어떻게 보면 소위 그 로또라고 불리는 고분양가 아파트에 대해서 정말 이게 내가 다음에 더 시세 차익 더 많이 볼 수 있고 그런 확신이 없다면은 이렇게 증여세 이런 리스크를 안고 해주실 분들이 저도 제가 볼 때는 제 경험상 만난 분들이나 거의 이렇게 하실 분들은 없었다는 거죠. 오히려 하더라도 어떤 방법으로 좀 피해갈 수 있는지 이제 그런 부분을 먼저 검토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이유로 지금 여기 뭐 기사에서 나왔듯이 이제 뭐 이십, 삼십 대 이렇게 많이 한다. 이것도 저는 하신 분들은 극히 드물 수 있다는 거죠. 다음 내용, 예, 두 번째, 일단 당첨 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계약을 안 하게 되면 당첨자 관리되고 통장 날아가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 제가 겪어보는 이제 여러 가지 질의를 주시고 그런 분들은 오히려 더 조심을 한다는 거죠. 더 조심을 하게 되고, 그런데 이상하게도 고분양가 아파트에서 유독 부적격 당첨자가 많이 나옵니다. 지금 듣고 계시는 청취자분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정말 뭐 이게 북일에도 뭐 이번에 인기도 많, 인기, 인기 지역 같은 경우도 그렇고 정말 간절히 원하면요, 청약가점제 이거 되게 신중합니다. 혹시나 부적격 처리되지 않을까. 자, 청약가점제를 보면요, 무주택기간, 부양가족 점수, 입주자 저축 가입기간 점수 있습니다. 요거는 자동 계산되기 때문에 상관은 없는데 이거, 이런 거 점수 계산할 때 확인하고 확인하고 또 확인합니다. 혹시나 부적격 처리되지 않을까. 그리고 심지어 제가 그런 분도 봤어요. 무주택 기간이 좀 애매한 거예요. 애매하기 때문에 부적격 당첨자 처리될까봐 아예 일 년을 그냥 깎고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예, 제가 여기 써놨듯이 혹시나 이제 부적격 처리될까봐 확인하고 또 확인합니다.
그런데 유독 이런 우리 고분양가 아파트에서는 부적격 당첨자가 많이 나온다는 거죠. 언론에서 얘기하듯이 이렇게 이, 삼억, 뭐 몇억, 아까 뭐 크게는 뭐 오억, 육억 이렇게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아파트라면은 더 꼼꼼히 봐야 되지 않을까요? 왜냐면 또 부적격 당첨자로 내가 일반인으로서 처리되면은 일 년 동안 또 당첨 제한도 걸리게 되기 때문에 더 신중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참 이거는 아이러니한 현상이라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예, 고분양가에서 유독 많은 부적격 당첨자에서 몇 가지 더 이제 드릴 말씀이 있는데, 요거는 제가 앞에서 이제 다뤄드렸죠. 여기 내용도 보면은 부적격이 많다, 미계약 물량이 많이 발생했다. <laughs> 이건 납득할 수 없는 내용이라는 거죠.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지만은. 그리고 제가 이제 방배그랑자이 이것 이제 상당히 이제 고분양가죠. 이거 낮은 분양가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과천자이도 제가 언급을 드렸지만, 제가 이 청약 경쟁률에 관해서 그래서 좀 의문을 갖는 거예요. 왜냐? 이거는 제가 뭐 이렇다를 떠나서 합리적인 의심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만약에 이런 아파트 관련된 예, 팀장이라든가 그런 회사의 예, 짱이라면은 뭐 직원들을 시키거나 아니면은 뭐 가족들을 시키거나 예, 신청하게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청약 가점제 부분 있죠. 뭐 무주택 기간이라든가 부양가족 점수를 그거를 뭐 대충 넣는 거죠. 엉뚱하게. 그리고 당첨이 돼도 당연히 이제 부적격 처리되는 거죠. 이제 만약에 의도적으로 그렇게 했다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볼 수 있는 효과는 이제 요렇게 이제 그런, 그런 분들이 많이 이렇게 청약 접수를 함으로 인해서 실제로 어느 분인가는 할 수가 있겠죠. 만약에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요렇게 경쟁률로 접수된 거랑 만약에 어떤 분이 한번 진짜 실제적으로 넣어본 거예요. 근데 미달이에요, 다. 미달이면은 이분은 실제 계약할 가능성이 좀 떨어지겠죠. 그런데 이렇게 경쟁률로 봤을 때 이 정도라면은 어떻게 보면 이것도 이제 군중심리라는 거죠. 이게 고분양가를 떠나서 어 여기 인기 있네, 받을만 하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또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릴 때 이제 간과를 하는 것이 뭐냐면은 제가 말씀드렸죠. 자금 조달 계획입니다. 제가 왜냐면은 현금이 많으신 분들은 한 요거는 솔직히 진짜 좀 고려를 하셔야 돼요. 이 자금 조달 계획 할 때 정확히 소명이 안 되면은 계속 그게 연쇄 반응이 나올 수 있거든요. 어떻게 이게 만들어진 건지 해서 이제 그런 내용. 이게 당장 자금 조달 계획서 낸다고 확인하는 게 아닙니다. 나중에 그거를 이제 출처 조사 이런 거를 하다 보면은 엉뚱하게 또 이상하게 엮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거를 뭐 그러니까 자녀한테 이렇게 뭐 받게 한다는 거는 진짜 그 현금 부자님들은 더 신중하다는 거죠. 왜냐면 이런 증여세까지 부담을 안고서 이렇게 할 이유는 없다는 거죠. 왜? 가뜩이나 고분양가인데 거기다가 내 증여세 부담까지 안고 가기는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어떻게 보면은 뭐 이유 있는 합리적인 의심, 이건 개인적인 겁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과연 실소유자 상태에서 청약을 한 건지 과연 그럴 것인가 라는 부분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부적격 처리가 되면은 일단 청약통장도 유효하고 어쨌든 일 년 정도 버티면 되기 때문에 큰 불이익이 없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가능할 수 있고 이 부분도 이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고 보여지는 거죠. 만약에 이제 정부에서 지금 이렇게 고분양가에 대해서 유독 이렇게 부적격 처리자가 많은데 그거에 대해서 이게 뭐 현실 가능한지는 모르겠지만 그거에 대해서 한번 그 조사라고 해야 되나요? 한번 확인 과정, 그리고 나서 실제 이렇게 넉넉하지 않은데 어떻게 이렇게 청약을 하게 된 건지, 만약 그런 분이 있다면은 뭐 그런 것도 어떻게 확인 차원에서 할 수도 있지 않을까. 물론 어려운 부분이겠지만요. 예. 제가 이제 이렇게 그 얘기 말씀을 드리고 좀 이렇게 의문을 가지는 이유는 홍제역 해링턴 플레이스나 지금 한양수자인 그것도 이제 무순위 이제 그거 결과 나와봐야 되겠지만은, 예, 그런 사실들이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게 경쟁률도 되고 무순위도 그렇게 많은 분들이 했는데 실제 계약한 부분은 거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좀 의문을 좀 갖게 된 거고요. 아, 제가 어쨌든 그, 예, 이거 어쨌든 적당히 넣으면 된다. 이제, 이제 그 내용을 좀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고. 자, 그리고 다음에 이제 당첨 후 대출 때문에, 대출 규제 때문에 포기했다. 자, 일단 당첨되고요. 아, 앞에서 말씀드렸죠. 대출 규제 때문에 만약 포기하게 되면은 당첨자로 어차피 관리가 됩니다. 관리가 되고 재당첨 제한도 걸리죠. 오 년 이내 또 일 순위 안 되죠. 그리고 청약통장도 날아가죠. 예, 그래서 만약에 대출 관련해서는 더 신중하다는 거거든요. 일반인들이 청약하실, 일반 분들이 청약하실 때. 일단 구억 초과면은 제가 또 의문이 드는 거예요. 대출 안 되는 거 뻔히 아는데, 뻔히 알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이런 거를 감수하고 청약을 했다? 이거는 전혀 납득할 수 없, 없다는 거예요. 이거는. 현실적으로도 너무 안 맞는 얘기라는 거죠. 진짜 아무리 생각이 없는 사람이라고 해도 적어도 이런 내용, 당첨자 관리 이런 내용은 청약이 좀 관심 있는 분 조금 하다 보면은 다 알 수 있는 내용인데, 이런 것까지 내 청약 통장까지 이렇게 그냥 다 포기해가면서 이것도 뻔히 아는데 이렇게 할 분들이 과연 몇 분이나 있겠냐는 거죠. 이것도 그래서 저는 현실성하고 좀 떨어지는 얘기다.
덧붙여서 구억 이하라도 중도금 대출이 되는지 안 되는지 진짜 그 청약하고 내가 이걸 당첨을 받고 싶은 분은 확인하고 또 확인합니다. 청약 전에 확인하고 당첨돼도 또 확인하고 실제 상황입니다. 근데 이런 내용들이 너무 쉽게 쉽게 얘기가 되는 거예요. 부적격 처리가 많았다, 대출 규제 때문에 포기했다. 이 부분도 이해 안 가는 부분이고요. 여기서도 뭐 똑같은 얘기지만은 뭐 이십, 삼십 대가 또 많다. 이것도 참 재밌는 얘기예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금 조달 계획부터 해서 이거 다 증빙해야 되고 나중에라도 증여 부분 이런 게 다 연관돼 있는 얘기인데, 실제적으로 세금을 조금이라도 아는 분들이라면은 이렇게 중도금 대출 안 되는 거에 대해서 접근하기는 아무리 현금 부자님들이더라도 좀 어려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이 더 오히려 세금에 대해서 더 많이 꿰차고 있고요. 그리고 쟁쟁한 세무사들 다 끼고 있기 때문에 웬만큼 이렇게 해서 피해갈 구멍이 없다고 판단되면은 함부로는 못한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이 부분도 너무 현실성이 떨어지는 얘기라는 겁니다. 다음으로 자 이제 무순위 청약 제가 말씀드렸죠. 신청 하, 신청 후 해도 그만이고 안 해도 그만이라는 거죠. 저는 이게 그 청약 경쟁률도 그렇고 전형적으로 지금 군중 심리를 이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내용이라는 거죠. 이게 그런 그렇게 해서 이런 효과를 보고 언론에서도 이렇게 뭐 해주고 함에도 불구하고 현금 부자들이 싹 주워 먹는다 이렇게 광고를 해줌에도 불구하고 실제 계약률은 여기는 지금 오천여 명이 지원했는데 실제 칠십사 가구만 했다는 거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렇게라도 했기 때문에 이분들이 그나마 계약을 하지 않았을까. 이분들이, 이분들만이라도 끌어모을 수 있었다. 저는 이제 그렇게도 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고요. 이제 그래서 제가 앞서 이제, 왜냐면 제가 유독 이제 고분양가에 대해서 이렇게 하는 거 제가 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우리 뭐 청취자 여러분들, 이거 관계되신 분들. 근데 실소유로 해서 하실 분들은 하시면 돼요. 하시고 되는데, 이게 저는 이제 언론에서 그거를 지적드리는 거예요. 이제 로또 분양이다, 뭐 이런 부분들, 또 이렇게 현금 부자들이 싹 주워 먹는다. 이거는 현실성이 좀 떨어지는 얘기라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좀 군중 심리를 이용해서 좀 하고 있다. 저는 이제 그렇게 좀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우리 방배그랑자이 조만간 이제 결과 나오죠. 그런데 디에이치포레센트 같은 경우는 지금 정당 계약이 됐거든요. 근데 요거에 대해서 특별히 지금 기사 내용은 없습니다. 이게 완파된, 완판됐는지 그 내용은 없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확인되는 대로 한번 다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과연 얼마나 계약을 하셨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확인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디에이치 포레센트에서도 또한 미계약분이 많이 나왔다는 거는 진짜 특히 또 그랑자이도 그렇고 그럴 경우에는 진짜 청약 경쟁률 부분에서도 좀 한번 의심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제가 무순위 청약은 예, 쉽잖아요. 제가 만약에 <laughs> 이 분양과 이해관계된 어떤 팀이라든가 제가 만약에 이 팀의 팀장이라고 해도 제 가족들한테 아는 분들한테 시킬 것 같아요. 부탁을 할 것 같아요. 이거 청약해라. 어차피 손해도 아니다. 지금 너라고. 아니, 저는 그렇게 충분히 할 거예요. 그래서 그 만약에 그 직원이 백 명이다. 그 백 명 직원이 가족 한 다섯 명 정도씩 하게 했다. 그래도 오백 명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요. 왜? 요거는 뭐 청약통장 필요 없지? 그리고 만약에 신청 후에 이건 진짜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에요. 아무 불이익이 없기 때문에 충분히 이거는 전략적으로도 이용할 수 있는 부분의 하나라는 거죠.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무조건 뭐 제가 맞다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그렇지만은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 이거 관계되신 분들은 한번 이거 한번 곰곰이 좀 신중하게 한번 생각하시고 예, 결정을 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해서 제가 이 내용을 좀 다루게 됐습니다. 이번 시간 어떻게 뭐 참고나 예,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요. 제가 다음 시간에는 현금 부자님들 줍줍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그것도 좀 현실성하고 얼마나 떨어지는 얘기인지 그런 내용을 세금 관계랑 해서 한번 같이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세알람의 십 분 세금 이야기였습니다.